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나가노현 안에 있는 카루이자와에 왔어요. 카루이자와 뭐 한국 분들도 많이 아시는 곳이고 뭐 여행지로 유명하죠. 경치도 아름답고 해발이 좀 높아서 여기 여름에도 시원하고 해서 도쿄에 돈 많은 부자들이 <laughs> 별장이나 세컨 하우스를 짓고 많이 살고 있는 곳이고요. 아무튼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온천, 시원한 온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일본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면은 예쁜 건축물들이라든지 또 패셔너블한 가게, 식당 이런 게 굉장히 많죠. 아무튼 오늘 카루이자와 여러 차례 와봤는데 올 때마다 좋아요. 단풍도 예쁘고 일본인 아내와 또 장모님 모시고 할머니 모시고 함께 카루이자와 이것저것 여행하는 영상을 좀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연못이에요. 은모라는 연못이고요. 할머님이 너무 예쁘다고 저는 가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유명한 연못이에요. 아, 단풍 좋다. 오늘이 평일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카루이자와 단풍이 유명해서 단풍 보러 많이들 오셨네요.
이거 이거 가자.
<laughs> 제가 살고 있는 오키나와는 아열대 기후에 가까워서 이렇게 단풍 또 가을에 이런 정취를 느끼기가 쉽지 않은데 좋네요. 제가 이름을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예, 여기가 쿠모바 연못입니다. 쿠모바 연못. 예, 굉장히 아름다운 연못으로 아주 일본에서 유명한, 가을에 또 이 단풍 계절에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한 연못이라서 정말 사람들 많네요. 와, 제 동생이에요. <laughs>
何県？
네, 이 호수는 이제 백조의 호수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유명한 게 이 수면에 저 나무들의 그 그림자가 드리워진 게 너무 아름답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laughs>
ニコニコ。ニコちゃん、ニコちゃん。ニコちゃん、ニコちゃん。
子供じゃあやしてあげようか。
ニコニコ。ニコニコ。
いやー、取れた。取れた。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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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laughs> 영상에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 물속에 이끼들이 다 보일 정도로 굉장히 물이 맑네요. 연못이 이렇게 물이 맑기가 쉽지가 않은데 엄청 맑아요. <laughs> Let's go.
水がすごくきれい。
So.
見える全部。
아, 여기서 보이네요. 지금 물 밑이 지금 안에 이끼랑 다 보여요 지금. 와. 응. 음. 아, 뷰티풀.
橋に行くんですけど、
<laughs> 야, 여기 또 호수 바로 옆에 펜션 같은 게 있네요. 아, 좋다.
봐봐 마마. 아니야, 오바짱.
見てるよ。
그래 그래 그래.
汚いね。